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께 스케치업, 엔스케이프, AI 등을 비롯한 유용한 팁들을 알려드리는 쭈햄입니다. 저 이번에는 이제 제가 십일월 초에 삼성, 삼성 본사 있죠? 서초 옆에 있는 니드랩에 Veras AI 특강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이 특강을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는 주식 종합 베스트셀러 일 위를 찍고 있는 건 스케치업 with 엔스케이프 책의 저자입니다. 자, 여기 저자 이름에 최주영이라고 나와 있어서 쭈햄인지 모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 책입니다. 네, 요거 이 책의 저자이면서 어, 저자이면서 이 책은 뭐 카오스 공식 인증 도제로도 이제 인증을 받은 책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어, 희림, 퍼시스, 뭐 홍익, 어, 건축도시대학, 그리고 중앙대학교, 라보토리, 프라이밍고, 뭐 부산도, 부산대학교 건축학과 등등의 이런 <clears throat> 학교 혹은 기업들의 출강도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출강에서는 스케치업, 그리고 엔스케이프, 그리고 최근에는 Veras 에이아이까지 같이 묶어서, 어, 같이 묶어서 하거나 아니면 따로따로 개별적으로 기업 출강도 나가고 있습니다. 관련된 영상은 지금 위에 나오고 있을 거예요. Veras 에이아이는 어떤 것이냐면 어, 작년에 엔-, 카오스사에서 인수한 이미지 생성, 그리고 이미지에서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는 AI tool입니다. 제가 이 년 전, 거의 이 년 전에 Veras 에이아이에 대해서 리뷰를 한 영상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거의 뭐 일만, 이만 조회수 정도 나오고 있는데 그때는 조금 이제 초창기라서 좀 보기가, 쓰기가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때도 센세이셔널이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카오스에서 인수한 뒤로 훨씬 더 유아이가 좋아지고 기능도 더 점점 좋아지고 있어서 앞으로의 기능, 앞으로 업데이트가 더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니드랩에서는 이런 Veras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고자 이제 사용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이제 전 직원들한테 사용을 하, 하자라고 이제 마, 말을 해둔 상태였는데요. 그런데 이제 직원들의 AI 실력들이 다 천차만별이고 사실 챗지피티도 잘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아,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되나라는 질문을 가지고 저에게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 비즈니스 부트캠프를 AI, Veras AI 전용으로 해서 두 시간 동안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자, 이런 공간이 만약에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공간을 이, 이전에는 레퍼런스 이미지를 많이 뽑겠죠. 우리 이런 식으로 하자, 저런 식으로 하자. 레퍼런스 이미지를 한 것을 렌더로 할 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어, 렌더 타임도 있어야 되고 모델링 시간도 있어야 되고. 그런데 바로 적용을 할 수 있다면 어때요? 바로 적용을 할 수 있다면 이런 식으로 바로 이 공간에 바로 적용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자세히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타일 뭐 매, 매핑들 좀 깨지긴 하지만 제가 이거를 찝어주기 전에는 여러분들 이게 눈에 들어오지 않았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컨셉 이미지를 바로바로 내가 레퍼런스 찾은 거 핀터레스트나 뭐 이런 구글 이미지에서 찾은 레퍼런스들을 내 공간에 바로 적용시켜 볼 때 이 Veras 에이아이가 가장 큰 장점, 가장 큰 힘을 발휘하곤 합니다.
네, 이래서 인테리어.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내가 어떤 레퍼런스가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파크로시 이미지 뭐 레퍼런스의 프롬프트, 프롬프트를 스타일에 대한 프롬프트를 다 뽑아넣어 해당 공간에 다 집어넣으니까 이런 식으로 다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컨셉 이미지 뽑을 때 너무나 좋겠죠. 자, 그리고 이런 영상을 만드는데도 굉장히 특화가 돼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이제 커리큘럼을 가지고 니드랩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어떤 프로세스를 사용되는가, 에이아이 종류와 카테고리, 그리고 프롬프트 만드는 방법, 그리고 한 번에 프롬프트 만드는 팁까지, 그리고 컨셉 이미지를 에이아이로 제작을 하고요. 컨셉 이미지 공간에서 바로 적용하고 수정하는 거, 수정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건축 입면 컨셉 에이아이로 만들기, 그리고 이미지를 영상화시키기, 아까 본 것처럼, 그리고 이미지를 쓰리디 모델링화 시키는 것까지 이런 식으로 full 두 시간 동안 진행을 했고, 총 오십육 분의 이제 수강생분들이 이제 실무자분들이 수강을 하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이미지에서 뭐 이런 식으로 레더까지 뽑아내는 거. 그리고 이제 니드랩 회사가 경관 심의에서도 참여를 많이 하는 회사예요. 거의 이제 주종목이 이제 경관 심의, 그리고 특화 디자인, 경관, 그리고 이제 이런 인테리어까지 하다 보니까 어, 이런 외부 투시도에서 외부 이제 경관, 경관용으로 재질들을 조금 적용시켜 볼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이제 생각에서 제가 이런 강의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Veras 에이아이를 통해서 진행을 했을 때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텍스처 프롬프트를 수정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다 대안들을 뽑아낼 수 있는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왔었습니다. 자, 이런 프롬프트를 간단하게 적용만 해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쓸 수가 있으니까요. Veras 에이아이는 정말 에이아이는 Veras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에이아이는 어떻게 쓰냐에 아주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피피티도 준비를 해서 같이 진행을 했고요. 네, AI 세미나 총 오십육, 오십 분 이상, 거의 오십육 분이라 하더라고요. 이런 <laughs> 이런 거 이제 니드랩에 이제 마련된 이 큰 공간에 공간에서 제가 앞에서 이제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AI 세미나가 좀 좋았던 게 뭐였냐면요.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바로 하면 좋긴 하겠지만 그냥 이제 사진을 찍거나 혹은 필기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이 수업 이후에 바로 자리 가셔서 바로바로 적용을 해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도 있긴 하지만 여기에 있는 분들이 어 제가 이제 체크를 해보니까 이때는 소라 투가 나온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소라 투 써보신 분 했을 때 한 세 명 정도만 손을 들었습니다. 뭐 조금 소심해서 부끄러워서 손 안 든 분 한 대여섯 명 있다 쳐도 오십 명 중에 한 열 명이 안 되는 숫자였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 중에서 챗지피티 매일 사용하고 계신 분 하면 더 작아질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에이아이에 대한 접근 방법이나 아니면 실사용에서 이분들이 굉장히 나, 연령대도 조금 낮았거든요. 그런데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면 이 연령, 이런 에이아이에 대한 접근 방법 혹은 에이아이에 대한 실무 능력 혹은 에이아이에 대한 여러분들이 사전 지식들이 굉장히 많이 차별, 차이가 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부트캠프, 비즈니스 부트캠프를 통해서 상향 평준화를 시켜주는 게 굉장히 좋은 에이아이에 대한 접근 방법이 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저 스스로도 스케치업과 엔스케이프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실무에서도 스케치업, 엔스케이프 강의도 하고 저 스스로도 상업 인테리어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툴이긴 하지만 지금 시대에서는 에이아이, 에이아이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수요 늘어나고 에이아이에 대한 기술 발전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장에서는 이런 에이아이 기술들을 어떻게 이해를 하고 또 어떻게 실무에서 사용하는지에 대한 능력이 앞으로, 어, 앞으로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사지, 이사님들 혹은 대표님들 혹은 실무진들 중에 팀장 이상이신 분들은 어, 어, 우리 회사에도 에이아이 기능들을 좀 도입을 해서 혹은 Veras 에이아이를 도입을 해서 혹은 에이아이에 대한 전반적인 능력들을 전부 다 올려서 실력을 향상시키고 싶다. 아니면 혹은 우리 회사를 더 잘 나가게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쭈햄의 에이아이 비즈니스 부트캠프 한번 꼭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페이지 한번 보시고 제게 문의 주시면 제가 컨택해서 어, 사전 약속을 잡고 커리큘럼도 조금 일부 수정을 해서 여러분들 회사에 가도록 하겠습니다.